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BEWAVE는 2024년 4월 17일 데뷔한 골드더스트 엔터테인먼트 소속 6인조 다국적 걸그룹입니다. 지연, 윤슬, 제나, 아인, 고운은 한국이며 레나는 국적이 일본입니다. 평균 나이 21살로 모두들 성인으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평균 신장은 160대 후반에서 170 초반으로 어떠한 서 있을 땐 키 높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2024년 2월 19일 유튜브를 통해 D-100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멤버 중 윤슬과 제나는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입니다. 윤슬은 데뷔 전 믹스나인에 참가했었고 제나는 방과 후 설렘에 출연했습니다. 반면 다른 오디션 참가자인 UANG, 에이저 타일랜드 출신 루이틴과 유니버스 티켓 출신 요나는 BEWAVE 멤버들과 비슷한 연배임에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윤슬은 믹스나인에 출연하기 전에 오아시스의 데뷔조로 공개되었지만 데뷔가 무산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BEWAVE로 데뷔에 성공하며 믹스나인 출연 후 무려 7년 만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제나는 메이브 제나, RESCENE 제나와 활동명이 한글과 영어 표기 모두 동일합니다. 레나는 MLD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으로 러필러스 멤버들과 함께 연습생 생활을 했습니다. 아인 또한 SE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이며 지연도 DSP 미디어에서 영파시 멤버들과 함께 연습하다가 데뷔조에서 제외된 후 현재의 소속사로 이적했습니다. 과거 배윤정 안무가의 소속사에 있었던 윤슬과 방과 후 설렘에 참가한 제나를 제외한 모든 멤버들의 본명과 생년월일은 데뷔 후에도 공개되지 않았으나 2024년 5월 5일이 되어서야 공개되었습니다.